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무한리필 음식점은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닭갈비전입니다. 닭갈비전은 9호선 신논현역 7번 출구에서 도보로 6분, 신논현역 인터파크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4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 매장 입구로 들어서면 테이블들이 일자로 배열되어 있고 리필은 직원분께 말씀드리면 됩니다. 가격은 성인 1인당 2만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오늘 닭갈비가 생각난다면 닭갈비전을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